어떠세요, 여러분? 톡톡한 소재라고 말씀드렸죠. 진짜 톡톡합니다. 진짜 톡톡하고 여기도 톡톡하고 여기도 톡톡하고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폴리슈폰으로 되어져 있어서 이렇게 니트랑 배색으로 연결되어 있는 느낌. 여기에 스프라이트 패턴으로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, 거기에다 하트 단추가 포인트로 들어가져 있는 요 원피스, 단가라 주름 원피스 단가라로 되어져 있어요. 단가라. 헉! 깔끔한데요? 깔끔하면서도 도톰하니 예쁜데요? 오, 이거 너무 도톰하니 예뻐요. 귀엽고 사랑스럽고 다 하죠? 여기에 여러분들 골지 패턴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세로줄로 되어져 있어서 이게 늘씬해 보인다. 그러니까 뚱뚱해 보이지 않고 늘씬해 보이는 느낌 때문에 더 여러분들이 좋으실 거고요. 들어가져 있는 요 느낌까지 여러분들 만나보실 수가 있고, 따로 니트 가디건을 덧대지 않았는데도 진짜 편안하게 입어볼 수 있는 그런 원피스 타입이다 말씀을 드리면서 요것도 캡처하실 타임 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캡처! 하나, 둘, 셋, 캡처! 하나, 둘, 셋, 캡처!